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또 우리 신광의 모든 구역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 고역 공과 교재 장기려 박사님 이야기가 나와요. 그 장기려 박사님 이름은 한번쯤 들어보셨죠? 그 장기려 박사님은 평생을 무소유로 살아가셨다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하나님께 돌아가셨습니다. 서울대를 나오시고 부산의대 교수를 하시고 또 부산의 복음병원 원장님을 하셨는데 돌아가실 때 보니까 가지고 계신 거라는 건 방 한 켠밖에 없으셨다라고 합니다. 복음병원 원장으로 계실 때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 병원에 입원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퇴원을 해야 되는데 돈이 퇴원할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 장기려 박사님이 안 겁니다. 장기려 박사님이 원장이었거든요. 어떻게 했냐? 밤에 몰래 그 환자를 <laughs> 도망치게 해드렸대요. 뒷문으로 <laughs> 몰래 <laughs> 도망을 치게 야반도주를 시켜드렸습니다. 이 장기려 박사님이 얼마나 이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배려했는지를 보여주는 일화 가운데, 유명한 일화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장기려 박사님은 북한에서 월남을 하셨는데 육이오 때 가족들을 다 놔두고 어, 아내와 자녀는 놔두고 아들 한 명하고 같이 월남을 한 거예요. 근데 그 부인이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천구백구십 년에 망향편지라는 글을 쓰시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당신인 듯하여 잠을 깨웠소. 그럴 리가 없지만 혹시 하는 마음에 문을 열어봤으나 그저 캄캄한 어둠뿐. 허탈한 마음을 주체 못해 불을 밝히고 이 편지를 씁니다. 여보. 어, 얼마나 그 부인을 그리워하면서 평생을 사셨는지를 편지 속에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았던 그 장기려 박사님의 제자 김윤경이라는 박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그, 그 북한, 미국에서 북한을 많이 도와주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북한에 연락을 해서 이제 잘 이렇게 조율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그 장기려 박사님 가족들하고 만날 수 있게 주선을 했습니다. 근데 장기려 박사님이 계속 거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내가 이런 특혜를 혼자 받으면 이상가족들이 너무나 큰 상실을 가질 것이다. 나는 못 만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자신만 그런 특권을 누릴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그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간절히 애쓰셨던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항상 묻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던 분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로마서는 복음의 진수라고 불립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이 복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도 안 되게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냐? 말도 안 되게 사랑하신다. 우리가 연약할 때도, 우리가 죄인일 때도, 심지어는 하나님과 원수처럼 여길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으로 지금도 알려주시고 우리 안에 그 일을 이루시고 또 그 일을 행하시며 또 그 일을 완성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걸 복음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사는가? 그러면 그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삶을 살아갑니까? 라는 내용이 십이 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바울의 서신 바울을 보고 항상 믿음을 강조한다 라고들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 서신은 항상 믿음을 가르쳐주고 나서 그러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는 이야기, 이야기와 말씀이 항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믿음만을 이야기한 그 하나님의 사도가 아니라 믿음과 말씀과 삶을 항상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애쓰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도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믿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겁니까? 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안 사람들, 경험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러므로 자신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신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제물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예배 제사를 드리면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제물이 쓰다 남은 것이거나 아니면 남아서 드리는 것이거나 구별되지 않거나 아니면 대충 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실 뿐 아니라 그 드린 자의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그것은 헛것이다. 오히려 그 일은 더 큰 죄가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제사의 제물을 바칠 때는 항상 최고의 것, 순결한 것, 정직한 것, 온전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라는 것은 쓰다 남는 시간을 드리거나 대충 드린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전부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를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또 오늘 말씀에 이 제물이 산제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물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원래는 죽었지요. 굉장히 모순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산제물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은 살아있는 동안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자신의 태도를 새롭게 합니다. 한순간의 만족으로 끝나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산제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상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믿고 끝, 그런 신앙은 절대로 없습니다. 예배 드렸으니까 끝, 그런 예배도 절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힘을 얻어 저기서는 더 하나님과 함께 일상을 살아가 본다. 하나님과 함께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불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수님과 사귐이라는 제자훈련을 지금 신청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왜 신청 안 하세요? 많이 했어요? 다 하세요. 아멘 소리도 없네요. 집사님 다음번에 또 한다면서요.
네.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순교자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삶을 산제물로 살아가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 로마서를 읽고 있잖아요. 그 로마 교회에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육은 천한 것이었어요. 육은 한없이 낮은 것이었습니다. 영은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고귀하고 삶은 천해도 됩니다. 믿음과 삶이 분리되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런 시대 가운데 믿음이라는 것이 삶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절대로 추상적이거나 여기서만 떠들다 가는 믿음이거나 말로만 하는 믿음이거나 말장난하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멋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갈수록 설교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하, 힘들어 죽겠어요. 불안해요. 말은 뻔지르르하게 하는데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아 어렵습니다. 우리 삶이 말만 잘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더 하나님 앞에 고귀합니다. 믿기만 하면 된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식의 어리석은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제가 어릴 때는 그 교회 어릴 때 뭐 믿음, 성경 이야기 많이 하면서 그런 이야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믿음이 중요하냐, 율법이 중요하냐. 여러분, <laughs> 믿음이 중요합니까? 율법이 중요합니까? 믿음이 더 먼저냐, 율법이 먼저냐. 이게 뭐 닭이냐 달걀이냐 뭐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 믿으면 사라지게 되어 있죠. 믿으면 사라져야죠. 믿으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믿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중요하냐 율법이 중요하냐는 사실은 해서는 안 되는 질문인 거예요. 그런 질문은 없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은 믿으면 살아간다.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항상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믿음은 당연히 삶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믿으면 사라집니다. 그치요? 그래야 믿음입니다.
이것이 마땅한 신앙이고 일 절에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예배다라는 단어가 이게 뭔가 홀리하고 뭔가 굉장히 추상적으로 들리는데 이 원어의 뜻은 가장 합리적인, 이성적인, 가장 논리적인, 바람직한 이란 뜻이에요. 믿음이 삶으로 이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가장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것이 합리적입니다. 그것이 논리적이고 이성적입니다. 그러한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 믿음이 삶으로 이어지는 그런 예배를 당연히 드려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라는 말씀처럼 삶으로 살아보기를 원하고 내가 말하는 대로 조금이라도 살아보기를 꿈꾸고 그렇게 부단히 예쓰며 살아가는 그저 말장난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그 말에 능력이 있음을 경험하며 진실로 자신이 그 길을 걸어가 보는 그런 신앙과 그런 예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더 거룩해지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고 더 율법을 완성하고 싶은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와, 이거 큰일 났다. 난 그렇게 못 사는데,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향은 예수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믿음대로 못 사는 걸 괴로워하잖아요. 아닌가요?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어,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꿈을 꿉니다. 우리가 괴롭고 힘이 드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이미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아, 괴롭잖아요. 그렇죠? 아, 저걸 어떻게 살아? 어, 그런데 우리의 삶의 방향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향해 선한 싸움을 싸워 나아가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어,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움 중 큰 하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유혹과 세상에 흔들리는 세상의 소리와 세상의 방법을 계속 들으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로 세상을 떠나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변화를 받아 또 변화시켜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 내가 말씀 준비하다가 전에 예전에 신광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생각이 났어요. 제가 그때 무슨 어, 혼자서 그런 기도까지 고백까지 한 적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라면 지옥도 가겠습니다. 어, 제가 설교 때 이야기한 적도 있었는데요. 부목사 때. 어, 힘들었죠. 어, 괴롭기도 했죠. 뭐 여러 가지 상황도 힘들었고 사역도 힘들었고 때로는 지옥 같을 때도 있었고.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라면 지옥에 가서 지옥을 바꾸면 되잖아요. 그렇죠? 지옥을 천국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말이 안 통하네? <laughs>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지옥도 가서 천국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음부가 무저갱이 열려서 올라왔습니다. 이 세상으로. 그런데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리고 이 땅을 변화시켜라. 지옥과 같은 세상을 만나거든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만들면 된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잖아요. 그렇죠? 그 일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겼, 내가 이겼다. 너희도 이길 수 있다. 함께 이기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우리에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불러일으킵니다. 자꾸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게 만들고 세상의 그 불의함에 편승하기를 원하게 하고 세상과 타협하게 하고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만듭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문제를 바라보고 판단하게 만듭니다. 그런 우리에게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이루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이걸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를 고민할 게 아니고 마음을 새롭게 함을 애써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내 마음에 정직한 영을 부어주시고 새 마음을 창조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을 우리는 날마다 꿈꿔야 합니다.
이 여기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결단을 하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시 힘을 내서 의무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도 절대 아닙니다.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헬라어 원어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봐라 라고 할 때 이 변화를 봐라가 수동태예요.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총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마음에 새 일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는 나에게 빛을 보여주시고 그 빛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의무감이나 도덕적인 결단으로 스스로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신 그분의 자비하심과 은총을 힘입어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그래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님 잃어보기 쉬운 이 세대 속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마지막에 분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분별해야 하는가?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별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의 존재가 누구인지를 확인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네, 고귀하고 존귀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누가 제일 못났니? 그럼 오늘 누가 제일 못난 것 같으세요? 오늘 누가 제일 행, 잘난 거 이쁜 것 같으십니까? 네. 떠물 네, 목사님. 떠밀려 의무감 때문에 억지로 살듯이 살아가지 말고, 도덕적인 책임감 때문에 힘겹게 살아가지 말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스럽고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마땅히 영광스러운 삶 안에 거하라. 고귀하고 존귀한 자들아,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는다. 내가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 너희는 고귀하고 존귀하다.
제발 나를 믿어라. 너네는 못해도 나는 할 수 있다. 너희는 명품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말씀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저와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받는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쓸모 있는 사람이 되라고 절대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쁩니까? 네. 세상에서 내가 제일 이쁘대요. 네. 나는 오늘도 많이 실수했는데, 나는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아니 그래도 너는 최고다. 너는 존귀하다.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 것이다. 네가 명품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구약의 그 열두 정탐꾼 이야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열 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메뚜기, 그들은 거인. 하나님이 계셔도 못해. 하나님이 아무리 도와줘도 우리는 할 수 없어. 그냥 노예로 돌아가는 게 훨씬 더 좋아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나머지 두 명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약속하신 땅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 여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같아 여겨야 되겠습니까? 네. 그 일이 우리에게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올해 우리 신광교회의 표처럼 고귀하고 존귀한 자임이 우리가 믿어져야 합니다. 우리를 아끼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우리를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귀하고 존귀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축복하시고, 맞지요? 조건이 있어야 축복하십니까? 자격이 있어야 응답하십니까? 아니요. 그런 거 없어도 나는 너희를 축복한다. 너희는 충분히 고귀하고 존귀하다. 나 믿고 제발 따라와라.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더 믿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순절, 우리의 인생의 가장 뜨거운 사순절이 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열매 맺음으로 이제 드디어 우리의 삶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